에스더 7장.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이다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앎이더라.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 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하나님의 심판으로 포로가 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유대인들은 이제 70년의 기한을 채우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돌아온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살피시고 복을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게 하시고 신앙을 재정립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에 그대로 남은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70년 포로 생활을 하면서 이미 현실에 안주할 만큼 많은 것을 갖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힘든 생활을 다시 시작해야 하는 예루살렘으로의 귀환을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싶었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아 그대로 주저앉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들에게 유대인이라는 말은 합당하지 않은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 남아 바사제국에 속하게 된 유대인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십니다. 마치 도살당하는 어린 양과 같은 운명에 처한 유대인들을 구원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사제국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을 돌보시고 구원하신 그 사랑의 이야기가 바로 에스더서의 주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더를 통해서 유대민족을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지금 우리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에게 상을 베푸시고 그 원수를 무찌르시며 우리를 험난한 길에서 건져내시고 구원을 베푸십니다. 우리의 신앙이 온전할 때나 낙심할 때도 하나님께서는 변함없는 사랑으로 늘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살펴주십니다. 오늘 1절 말씀에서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과 함께 왕후 에스더가 베푸는 잔치에 나아갑니다. 어제도 왕은 하만과 함께 왕후의 잔치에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왕은 기분 좋게 하만과 다시 왕후의 잔치로 나아가게 됩니다. 왕은 둘째 날 잔치에 와서 다시 에스더에게 소원을 묻습니다. 그러나 하만은 새벽에 있었던 일, 즉 자기가 죽이려고 했던 모르드개가 도리어 존귀케 되고 그를 왕의 말을 태우고 이끌어야 했던 그 수치와 굴욕과 무안함, 그리고 부인과 친구들의 예언으로 인해 불안한 마음으로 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에스더는 그때서야 자신이 유대인임을 밝히고 자신과 동족의 생명을 구해주기를 왕에게 요청합니다. 왕이 하만을 신뢰하였기에 이미 그에게는 높은 지위가 주어졌고 하만의 유다인 말살 계획은 왕의 승인 아래 이루어진 것입니다. 에스더서 3장 9절을 보면 유대민족이라고 표기가 되진 않았지만 하만은 1만 달란트의 한 민족을 모두 진멸할 것을 왕에게 허락받았습니다. 따라서 자신이 유대인임을 밝혔다가는 위험에 빠질 수도 있지만 에스더는 민족을 구하고자 용기를 내어 하만의 계획을 고발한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에스더는 왕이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말했을 때 매우 떨렸을 것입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명예와 부나 권력 등을 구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초지일관 자기 민족의 생명을 구합니다. 에스더가 자신의 생명을 구해달라고 왕에게 말하는 것은 참으로 지혜로운 처사입니다. 에스더는 왕에게 자신의 생명을 구하면서 동시에 자기 민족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왕이 에스더에게 구하라고 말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앞절에서 이미 두 번이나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세 번 만에 왕에게 자신이 원하는 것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왕이 무엇이든 구하라고 했을 때 자신의 생명뿐 아니라 자신의 민족의 생명을 요구합니다. 그는 희생을 치르고 용기를 갖고 자기의 민족의 생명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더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모든 영광을 다 가지셨지만 그것을 모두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모든 권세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린 양같이 잠잠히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에스더를 통해서 투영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더만이 왕에게 간청할 수 있었던 것 같이 예수님만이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 간청하실 수 있었습니다. 에스더가 자신의 영광을 구하지 않은 것 같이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것을 버리시고 낮아지셔서 우리의 영혼을 간구하십니다. 에스더가 당당히 죄를 밝힌 것 같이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죄의 쓴뿌리를 밝히시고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스더가 용기와 지혜를 갖고 왕 앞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주저하지 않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한편 이 말을 들은 왕은 화가 났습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왕후 에스더를 누군가 죽이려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황후의 민족을 누군가 진멸하라 한다는 이야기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왕은 감히 어떤 사람이 이런 일을 계획하고 그 장본인이 어디에 있냐고 다그칩니다. 그때 에스더는 대적의 원수는 이 악한 하만입니다 라고 일러줍니다. 그 말을 들은 하만은 두려워 떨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은 반드시 그 실상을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결국 하만이 두려워 떠는 것처럼 모든 죄인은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습니다. 에스더는 담대하게 하만을 지적했고 왕은 그 말에 깜짝 놀랍니다. 왕은 하만을 싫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총애했습니다. 하만은 왕이 신뢰하는 사람이었고 그의 오른팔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왕은 자신의 최측근이 배반하여 왕비를 죽이려 하고 나라에 큰 손해를 끼치려 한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왕은 화가 나서 왕궁의 후원으로 나아갑니다. 왜 왕은 후원으로 갔겠습니까? 몇 가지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전승에 의하면 왕은 화가 나서 후원으로 가서 도끼로 나무를 찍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람은 왕이 하만에게 어떤 형벌을 내려야 할지 시간적 여유를 갖기 위함이라고도 말합니다. 하만은 에스더에게 자신의 생명을 구걸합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회개할 기회가 있을 때 즉시 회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만은 새벽에 모르드개의 일을 만났을 때 그때 회개했어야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계획을 수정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계획을 돌이키지 않았고 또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죄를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즉시 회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사건의 전말을 알고 분노합니다. 비록 그때가 늦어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시고 가장 정확한 때에 개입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고통받는 자기 백성을 돌보셨던 것처럼 아하수에로 왕으로 하여금 모든 사실을 알게 하신 것처럼 하만의 음모를 만천하에 드러나게 하신 것처럼 우리를 기억하시고 고통 속에서 구원해 주십니다. 하만의 계략을 알게 된 왕은 고민합니다. 자신이 내린 조서 때문에 하만을 벌할 수 없으므로 진퇴양난에 빠져 고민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때 하나님은 왕의 마음을 에스더에게 향하게 하셔서 그의 애정이 유다 민족에 대한 긍휼과 유다의 원수에 대한 분노로 이어지게 하십니다. 용기를 내야 할 순간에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용기를 내어 시작한 그 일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로 이어집니다. 그 당시 바사의 법에 따르면 왕 외의 남자는 왕후에게서 일정 거리 이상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왕이 돌아와서 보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의자에 엎드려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만이 에스더에게 자신의 목숨을 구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왕은 이것을 황후를 희롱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왕실의 전통에서 왕의 여인들에게 신하들은 가까이 접근할 수 없었지만 하만은 너무 당황한 나머지 왕후를 붙잡고 자신의 목숨을 구한 것입니다. 그런데 도리어 그 모습이 왕을 더욱 분노케 했습니다. 하만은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고 있었지만 왕의 눈에는 황후를 욕되게 하는 것처럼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모습을 보고 왕은 분노합니다. 그러자 신하들이 하만의 얼굴을 쌉니다. 얼굴을 싸는 행위는 정죄받은 죄인이 빛을 볼 자격이 없다는 뜻입니다. 또 사람이 죽을 때 흰천으로 얼굴을 덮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세운 나무에 그를 처형합니다. 역사상 가장 유명한 사형의 형틀이 있다면 그것은 십자가와 더불어 단두대일 것입니다. 이 단두대를 만든 사람은 루이 16세라고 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단두대에서 그 인생의 최후를 맞이합니다. 아마 그가 단두대를 만들 때만 해도 자신이 단두대에 생을 마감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역사는 아이러니합니다. 남을 죽이려고 만든 형틀에 내가 죽는 일이 벌어진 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만은 하늘 높을 줄 모르고 권세를 누리며 자신이 미워하는 이들을 쓸어버릴 형틀로 자신이 만든 교수대에 자신이 매달릴 줄 아마 몰랐을 것입니다.
오늘 아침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무나 단순한 진리를 허락하십니다. 그것은 내가 마음에 품는 대로 나도 똑같이 대접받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12절에서 너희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을 품으면 사랑을 받습니다. 그러나 미움을 품으면 미움을 받습니다. 긍휼을 품으면 긍휼을 받습니다. 그러나 비교를 품으면 비교를 당합니다. 사랑을 받고자 하면 내 곁에 있는 이들을 사랑으로 품으실 수 있어야 합니다. 인정을 받고자 하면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품고 내가 준비한 것이 결국 나에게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에 품은 대로 대접받고 여러분이 행한 대로 되돌려받는 은혜가 귀하게 허락되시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우리를 버리지 아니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는 아버지 하나님, 자기의 민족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나아갔던 에스더처럼 악인의 길은 결국 망한다는 진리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의 길을 걸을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되기 원합니다. 그 믿음의 길을 가로막는 시험과 고난을 만날 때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절망을 뒤집어 승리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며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